제이십칠 차 이천이십사 세계 렘넌트 대회가 오세아니아를 첫 주자로 오천 종족 복음화를 향한 본격적인 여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번 대회엔 바누아투 대통령 내외와 전 국회의장, 통가 왕족 대표와 부총리 내외 등 오세아니아 열 개 나라 서밋들과 지도자, 렘넌트 인재들이 참석했습니다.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이 이삼칠 오천 종족의 후대들이라고 강조하며 환경과 형편을 뛰어넘는 살아가는 힘을 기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 일 년간 이삼칠 나라 곳곳에 세워진 렘넌트 망대들이 각 전문 분야와 언약의 여정에서 증인으로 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세계 렘넌트 대회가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이란 주제로 지난 칠월 삼십일부터 사일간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이 이삼칠 오천 종족의 후대들이라며 유대인과 강대국은 이것을 몰라 재앙의 역사를 반복했지만 렘넌트들이 이것을 알면 요셉과 모세, 다윗과 같은 렘넌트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렘넌트의 모든 생각은 기도로 바꾸라. 렘넌트의 모든 호흡은 능력으로 바꾸라. 이거 하면 여러분에게 능력이 생깁니다. 렘넌트는 어디에 사느냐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살아가는 힘이 있어야 돼요. 형편이 문제가 안 됩니다. 살아가는 힘이 있어야 돼요. 부모님 핑계대면 안 됩니다. 살아가는 힘이 있어야 돼요. 오세아니아에서 세계 살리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선물입니다.
류광수 목사는 이번 대회를 통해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가지고 돌아가 실제로 하고 묵상운동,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의 주역이 되겠다는 결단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 살아가는 힘 이십사, 하나님의 작품, 세상을 바꾸는 힘 이십오, 하나님의 유산, 시대를 바꾸는 힘 영원 등 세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세계 렘넌트 대회는 지난 대회에서 선포된 오천 종족의 언약 성취를 확인하는 장이 됐습니다.
이번 대회엔 뉴질랜드 열두 명, 바누아투 여든두 명, 사모아 여섯 명, 솔로몬 제도 열여섯 명, 통가 세 명, 투발루 두 명, 파푸아뉴기니 한 명, 팔라우 다섯 명, 피지 두 명, 호주 스물다섯 명 등 오세아니아 섬나라 열 개국 백오십사 명의 제자들을 비롯해 아프리카와 남미, 동남아 섬나라 제자들까지 오천 종족 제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중엔 바누아투 대통령 내외와 전 국회의장, 통가 왕족 대표와 부총리 내외 등 오세아니아 열네 개 나라 중 이 개국 summit들이 참석했고 일곱 개 나라 여덟 명의 리더들이 초청됐습니다.
We are now together in a place where God's word is being fulfilled. All glory be to God. And it is a profound honor and grace for me as President of Vanuatu to have eighty-two remnants from Oceania, particularly from Vanuatu, attending the Remnant Conference. Please continue to pray that Vanuatu will be used as legacy of God for His kingdom.
In the past, our first king accepted Christianity. He gave Tonga to God. We had the protection of God, thus we were never colonized. This conference is truly a moving, watching all the young children participating in this conference. We can all pray for the fourteen nations of the Pacific, especially Tonga. Pray that we may become a nation that stands with God and the legacy of God that restores everything through the gospel.
특히 소가 중고등학교 학생과 교사, 해륜 유치원 교사, 솔로몬 제도 두 개 지역의 음악에 소질 있는 열일곱 명의 학생과 교사가 본부 직할학교인 알지에스와 알엘에스를 통해 초청돼 리더 수련회부터 참석했습니다. 대회 일 강 메시지 전엔 초청된 바누아투와 솔로몬 제도 렘넌트들과 알지에스, 알엘에스 렘넌트들의 합창으로 큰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유광수 목사는 앞서 이 렘넌트들이 오천 종족의 문을 여는 시작이라고 전하며 내년에는 오천 종족 렘넌트들이 다른 지원 받지 않고 스스로 더블유알씨에 참석하도록 도전해보라는 mission을 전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 일 년간 이삼칠 나라 곳곳에 세워진 렘넌트 망대들이 각 전문 분야와 언약의 여정에서 증인으로 선 대회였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동영상을 이십일 일 날 우주왕복선 프로그램을 폐기를 하게 됩니다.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우주와 로켓, 뇌과학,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등 각 분야의 렘넌트 망대들은 미래 시대를 미리 보고 렘넌트들이 준비해야 할 것에 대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누가 위조해 그 분야들은 서로 공생관계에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Remnant Night 뮤지컬 망대의 기도로 직접 무대에 올라 자신의 인생 고백을 찬양과 함께 담백하게 녹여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 밖에 제십일 회 렘넌트 망대 심윤성 테너와 제칠 회 렘넌트 망대 최재희 렘넌트가 속한 팀 어때의 축하 공연이 더블유알씨의 개막 무대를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번 더블유알씨는 누구보다 렘넌트들이 앞서서 응답받고 누린 렘넌트가 주인공이 된 대회였습니다. 만 오천여 명이 다 함께 모여 찬양하는 시간. 가장 앞자리는 렘넌트들이 차지했습니다. 시종일관 스탠딩으로 모든 몸찬양을 누리고 목청껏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칼군무 걸그룹, 몸이 따라주지 않아도 즐거운 흥부자, 남들 시선에 상관없이 나 혼자 누리는 렘넌트, 자녀 몸찬양 촬영에 집중하는 젊은 부모들까지 각자 자기만의 스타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메시지 시간엔 누구보다 진지하게 말씀에 집중하고 노트북과 태블릿 피씨, 노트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을 기록합니다. 말씀 후에는 대회장 곳곳에서 팀원들과 포럼하거나 혼자 말씀을 정리하는 렘넌트들로 가득했습니다. 렘넌트 선배 망대들의 멘토링 시간엔 렘넌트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강의실이 가득 찼고 같이 온 다민족 친구를 위해 현장에서 통역하는 렘넌트도 많았습니다. 태영아 유아유치 초등부로 나뉘어 진행된 계층별 모임 시간. 말씀을 듣는 렘넌트들의 눈이 반짝거립니다. 초등 망대에서는 자신의 달란트를 발표하는 탑 렘넌트가 진행됐고 대구 초신에서 영어 뮤지컬을 선보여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한층 성장한 렘넌트들에게 전도자의 고백을 통해 세 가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에 큰 장벽이 세 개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는 어려움이 왔는데 도울 자가 없을 겁니다. 렘넌트는 그때 승리했습니다. 그걸 보고 노바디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비밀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가보면 너무 훌륭한 사람들이 많아. 나는 성공 못할 것 같아. 아, 나는 이렇게 공부해서 안 될 것 같아. 꼭 기억하세요. 가장 낮은 데로 가서 영적 서밋이 되세요. 그게 답입니다. 세 번째 벽입니다. 포기하는 거하고 설치는 거는 같은 수준이에요. 두 개 다 틀린 겁니다. 여러분은 확신을 가지세요. 하나님이 분명히 이루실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걸 보고 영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대회는 팝페라 그룹 카르디오, 밴드 아월스 이너프 등 복음 문화의 언약 잡은 전문인들의 공연이 펼쳐졌으며 스물여덟 개 지회 목회자와 세계 사모회, 중직자 연합, 청소년 전도신학원 연합 합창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한편 세계 렘넌트 대회 후원 헌금이 대회 중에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무명의 한 교회와 주식회사 에스엠에스씨에서 각각 천만 원을 헌금하는 등 교회와 산업체, 많은 성도들이 이번 더블유알씨를 마음 담고 기도로 준비한 헌금을 보내왔습니다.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며 국내외 지회를 순회하고 있는 토요 핵심 예배 하반기 일정과 장소가 확정됐습니다. 오는 십 일은 경남 서부지회를 중심으로 진주 세원교회에서 토요 핵심 예배를 드립니다. 이어 십칠 일 인천지회, 이십사 일 충남지회를 중심으로 예배하고 삼십일 일 토요 핵심은 렘넌트 데이로 진행됩니다. 구월엔 칠 일은 알티에스를 중심으로 토요 핵심 예배를 드리며 십사 일은 엘에이지회를 중심으로 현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후 이십일 일 토요 핵심은 세계 공무원 선교대회로, 이십팔 일은 렘넌트 데이로 예배를 드립니다. 시월 첫 핵심은 오 일 제이십일 차 세계 군선교대회로 진행됩니다. 이후 십이 일 제주지회, 십구 일 대전지회를 순회하고 이십육 일은 렘넌트 데이 예배로 진행됩니다. 십일월 첫 주 핵심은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이어 구 일 대구지회, 십육 일 서울 동남지회를 순회하고 이십삼 일 렘넌트 데이는 대구 예광교회에서 예배합니다. 십일월 마지막 핵심은 알씨에이 현장에서 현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십이월 칠 일 핵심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리며 십사 일은 제십이 회 세계 농인선교대회로 핵심 예배가 진행됩니다. 이어 이십일 일은 서울 서부지회를 중심으로 십이월 마지막 핵심은 렘넌트 데이로 김해 큰빛교회에서 예배합니다. 하반기 토요 핵심 장소 안내는 위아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세계 청년 수련회가 미리 준비하는 파수꾼이란 주제로 오는 십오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당일 현장 등록받습니다. 한편 작년 세계 청년 수련회는 이삼칠 망대의 주역이란 주제로 진행돼 개인의 절대망대, 교회의 절대망대, 교회 안의 세 가지 뜰, 세계화의 절대망대, 세계 현장의 세 가지 뜰이란 제목으로 세 강의 메시지가 선포됐습니다.
이삼칠 훈련 안내입니다. 팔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이십칠일 열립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를 주제로 진행되고 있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은 앞서 칠월 훈련에서 회개운동, 신비운동, 박애주의, 율법주의와 그리스도, 성막, 성전, 세계교회에 관해 메시지가 선포됐습니다. 위아 점 케이알에서 오는 이십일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은 오는 구월 삼일 열립니다. 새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교재로 사용되고 있으며 지난 훈련에선 육 과에서 팔 과까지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구월 훈련은 오는 팔월 이십팔일까지 등록받습니다.
매년 더블유알씨마다 류광수 목사가 증인으로 선 전도자의 고백이 출간됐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전도자의 고백을 담아 총 열일곱 권으로 제작됐으며 그 해에 선포된 말씀의 흐름과 전도자의 신앙 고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렘넌트 운동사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가 영어, 일본어, 한어, 프랑스어 네 개 언어로 번역돼 나왔습니다. 성경적 전도운동 속에 일어난 렘넌트 운동, 전도자를 통해 주신 말씀과 고백, 삼십 년 다락방 전도운동의 기록을 다민족 제자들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그루터기 십팔 집 영원하신 여호와가 출시됐습니다. 올해 세계 렘넌트 대회 작시곡 영원하신 여호와를 포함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원한 빛 등 열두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위아 점 케이알과 핵심 및 훈련 장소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피케이엠케이 수련회가 사 일부터 삼 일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팔월 십일 토요 핵심 예배는 경남 서부지회를 중심으로 진주 세원교회에서 열립니다.
전 세계 렘넌트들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세계 살리는 묵상운동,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의 주역으로 서도록 이십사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